네, 안녕하세요. 푸근한 공인중개사 이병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개방감이 아주 제법인 신축 복층 빌라를 가지고 왔습니다. 분양가는 삼억 팔천오백만 원에 책정되어 있고요. 현금이 부족하셔도 입주가 가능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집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거실입니다. 거실 양쪽에 창이 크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상당히 훌륭하고 특히나 거실에서 보는 전망이 막힘없이 뻥 뚫려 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 복층 공간입니다. 복층 층고가 높고 면적이 넓기 때문에 아이들을 놀이방이나 취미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고, 테라스에서는 가족, 지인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멋진 전망도 함께 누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포인트는 입지입니다. 초등학교는 도보 오 분이면 통학이 가능하고요. 모든 생활 편의시설도 도보 오 분에서 십 분이면 충분합니다. 많은 국도들이 인접해 있어 어디로든 나가기 좋은 입지고요. 현장까지는 약간의 경사가 있는 언덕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 오늘의 집 저랑 함께 보러 가시죠. 네, 먼저 주차는 필로티 주차로 눈, 비 맞을 걱정 없이 세대당 두 대까지 가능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왔고요. 전실 공간을 통해서 이제 거실로 한번 쭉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쁜 복도를 따라서 왼쪽으로 살짝 꺾으면은 거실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양쪽으로 창이 뚫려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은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이쪽 창은 전망이 살짝 가렸지만 이쪽 창에서 보는 전망은 정말 뛰어나거든요. 제가 한번 쭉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멋진 전망을 가지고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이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냉장고 거의 네 칸까지 들어가는 넓은 공간이 확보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합니다. 다용도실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다용도실에는 이렇게 보조 쿡탑이 설치되어 있어 냄새나는 음식을 여기서 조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왼쪽으로도 공간 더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렸으니 남은 방 공간들, 공용 욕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동선상 서브룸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첫 번째 서브룸 공간이고요. 면적은 나쁘지 않은 면적을 보여줍니다. 공용 욕실 앞쪽에는 이렇게 건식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 공용 욕실 안쪽으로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욕조가 설치되어 있어 어린 자녀를 키우시거나 반신욕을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이고요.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넓은 공간 자랑합니다. 그리고 안방에는 이렇게 화장대 공간과 붙박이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조금 아담하지만 샤워는 충분히 가능한 안방 욕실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다 보여드렸고 이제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여기가 좀 아쉽습니다. 계단이 두 번째 서브룸으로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거실은 넓게 쓰더라도 방 하나는 조금 좁게 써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왔고요. 복층 다락에는 먼저 이렇게 잔짐을 보관하기 좋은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고, 이제 끝쪽을 보시면은 층고가 높고 면적이 넓어서 취미 공간이나 아이들 놀이방으로 꾸며주면 좋을 다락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물론 방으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테라스 공간, 가족이나 지인들끼리 시간을 보내기 충분한 공간으로 나와 있고요. 개인적으로 바베큐 파티나 커피 한 잔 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는 이렇게 멋진 전망을 누리시면서 힐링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개방감이 아주 제법인 신축 복층 빌라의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